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절전 모드나 최대 절전 모드에 들어갔다 나왔을 때 로그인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배경화면을 클릭해서 로그인을 하면 엣지가 자동으로 실행되는데요. 어떤 현상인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최대 절전 모드에 들어갔고요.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서 PC를 다시 켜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런 배경화면이 나타나고 얘를 클릭하고 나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엣지가 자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매번 이 엣지 창을 닫아줘야 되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절전 모드나 최대 절전 모드에 들어갔다 나와도 저의 엣지가 자동으로 실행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장 쉬운 방법은 아무 설정도 건드리지 않고 그냥 로그인을 할 때 마우스 대신 엔터키를 이용하는 겁니다. 제가 실제 보여드릴게요. 다시 최대 절전 모드에 들어갔고요. 전원 버튼을 눌러서 PC를 켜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이용하지 마시고 키보드 엔터키를 두 번 누르시면 엣지는 실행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습관은 바꾸기 쉽지 않잖아요. 평상시에 마우스로 클릭하시던 분은 이거 기억해서 엔터를 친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럴 때는 설정을 바꿔주시면 돼요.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잠금이라고 입력하신 후에 엔터를 누르세요. 자, 그럼 잠금 화면이란 옵션이 나타나는데 윈도우 추천을 클릭해서 사진 또는 슬라이드쇼를 선택하시면 최대 절전 모드나 화면 보기에서 돌아왔을 때 엣지가 자동으로 실행되지 않습니다. 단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이 있는데요. 윈도우가 추천하는 배경 이미지를 볼 수가 없습니다. 슬라이드쇼 쪽에 설정해 놓은 사진 또는 사진에서 지정한 사진들만 보여지게 돼요. 엣지가 자동으로 실행되지 않게 하는 방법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 아래쪽에 있는 옵션을 꺼버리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방법은 제가 해보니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완벽하지가 않으니까 먼저 알려드렸던 방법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